할머니 냄새 나요.
그 말 한마디에 육십칠 세 이정숙 어르신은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입을 열고 싶어도 말이 나오질 않았어요. 평생을 깔끔하게 살아온 자신이 손주에게 그런 말을 들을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날 밤 어르신은 조용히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눈을 감아도 그 말이 귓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냄새나요. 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매일 샤워하고 옷도 자주 갈아입고 세탁도 꼬박꼬박 하는데 왜 그런 말을 들어야 했을까? 혹시 내가 뭘 놓치고 있는 걸까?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다가 결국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아무 말 없이 울기만 했어요. 서러움도 억울함도 부끄러움도 모두 한꺼번에 밀려왔거든요. 그런데요. 이정숙 어르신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한 어르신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아요. 육십육 세 조명수 어르신. 어느 날 며느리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아무 말도 없이 창문부터 확 열더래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혹시 나 때문인가? 그 이후로 조 어르신은 괜히 며느리 눈치를 보게 됐다고 해요. 샤워도 매일 하고 속옷도 자주 갈아입고 심지어 향수까지 뿌리는데 왜 이런 반응을 보일까? 혹시 나한테 냄새가 나는 걸까? 칠십이 세 장순애 어르신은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평소에는 반가워하던 손주가 놀러온 날 갑자기 코를 막고 말했거든요. 할머니 냄새 이상해요. 그 이후 장 어르신은 거실에도 잘 안 나가시고요. 손주가 다녀가면 창문부터 활짝 여신대요. 혹시나 자신의 냄새가 남을까 봐요. 딸이 엄마 냄새 하나도 안 나라고 말해줘도 이미 본인 마음은 꽁꽁 얼어버렸습니다. 그런 경험이 한 번, 두 번 쌓이다 보면요. 자기도 모르게 점점 움츠러들게 됩니다. 사람을 피하게 되고 모임 자리도 불편해지고요. 괜히 불편하다고 생각하면 어쩌지? 내가 있으면 다들 눈치 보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고 그냥 조용히 있는 게 낫겠다 싶어집니다.
예전엔 친목 모임이 기다려졌던 어르신도 요즘은 연락이 와도 슬그머니 미루게 되곤 해요. 몸이 안 좋아서 오늘은 그냥 쉬고 싶다. 이런 말 뒤에는 혹시 내 냄새 때문에 민폐가 될까 바라는 불안이 숨어 있습니다. 거울을 봐도 마음이 무거워져요. 젊었을 땐 외모보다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했지만 지금은 마음 하나 챙기기도 버거운 날들이 많습니다. 냄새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를 은근히 벌어지게 만들어요. 아무도 대놓고 얘기하진 않지만 왠지 어색한 기류가 흐르고 눈빛이 달라지고 마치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알고 있는 그런 기분. 여러분도 혹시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버스를 탈 때 내 옆자리만 비어 있다거나 손주들이 다가오지 않고 조금 멀찍이 있는 것 같거나 가족들이 뭔가 말하려다 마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 그 감정 틀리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혼자만 느끼는 게 아니라는 사실. 그게 더 서글프고 마음을 아프게 만들죠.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이렇게 자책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점점 대화도 줄고 조용한 하루가 익숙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정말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당신 탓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냄새는 잘못이 아니라 변화예요. 우리 몸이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겪는 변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변화는 알고 나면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칠십팔 세 노인 전문의 이도현입니다. 사십 년 가까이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하나 확실히 느낀 게 있습니다. 바로 노인 냄새는 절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더러워서 그런가 봐요 하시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이건 위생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변화에서 비롯된 현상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많은 부분이 서서히 달라지죠. 그 중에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체취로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냄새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의학적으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땀 분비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땀이 줄어들어요. 겉으로 보기엔 좋게 느껴지지만 땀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땀이 줄면 그 노폐물들이 피부에 남게 되고 결국 세균이 자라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그게 냄새로 이어지는 거죠. 둘째는 노네날이라는 물질입니다. 이건 오십 대 이후부터 피지 속에 늘어나는 성분인데요. 쉽게 말해 노화된 지방산의 부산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물질은 젊은 사람에겐 거의 안 생기고 향수나 탈취제로 가리기도 쉽지 않은 독특한 냄새를 만듭니다. 셋째는 입안의 건조함입니다. 나이가 들면 침샘 기능도 떨어지면서 입이 자주 마르게 되죠. 그러면 입속 세균이 늘어나고 입 냄새로 이어집니다. 특히 대화 중에 상대가 조금씩 몸을 뒤로 빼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시다면 이게 원인일 수도 있어요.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본인은 잘 느끼지 못해도 주변 사람들은 은근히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체취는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아주 간단한 방법만 실천하셔도 일상에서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수많은 어르신께 알려드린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딱 세 군데만 하루에 삼 분만 신경 써주세요. 첫째, 귀 뒤입니다. 피지선이 밀집되어 있어 냄새가 쉽게 남는 부위예요. 머리를 감을 때 귀 뒤쪽을 손끝으로 한 번 더 닦아내는 습관만으로도 큰 차이가 납니다. 둘째는 배꼽입니다. 배꼽은 오목한 구조라 물기가 잘 마르지 않고 세균 번식이 쉬운 곳이에요. 샤워 후 마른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냄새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입 안 관리입니다. 침샘이 자극되도록 무설탕 껌을 하루 두 번, 세 번, 오 분 정도 씹어주세요. 입 마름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양치도 중요하지만 혀 클리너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에요. 여기에 더해서 몇 가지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첫째, 햇빛 쬐기. 하루에 십 분만이라도 햇볕을 받는 시간이 필요해요. 비타민 D는 물론이고 땀샘과 피지선 기능도 활성화됩니다. 둘째, 환기. 집안 공기가 오래 머물면 체취가 배이기 쉬워요. 하루 두 번, 아침과 저녁에 창문을 열어주는 것만으로도 실내 공기가 달라집니다. 셋째, 속옷 이불 자주 세탁하기. 특히 잠옷과 베개 커버는 땀과 피지에 가장 많이 노출되는 부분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만 더 자주 세탁해도 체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수분 섭취. 물은 하루에 일 점 오 리터 이상 마시는 게 좋아요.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고 전반적인 몸 상태를 맑게 해줍니다. 다섯 번째, 식습관 조절. 맵고 짠 음식은 피하고 담백한 반찬 위주로 식단을 바꿔보세요. 체취는 음식에서도 영향을 받습니다. 이 모든 게 거창한 변화는 아닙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체취뿐만 아니라 마음의 거리도 훨씬 가까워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이걸 매일 하는 게 아니라 습관처럼 가볍게 실천하는 거예요. 부담 갖지 마세요. 하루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정숙 어르신은 지금 다시 손주와 가까워졌습니다. 조명수 어르신 댁에도 이제는 창문보다 먼저 웃음이 열립니다. 장순애 어르신은 요즘 다시 손주 손을 꼭 잡고 동네 산책을 나가곤 해요. 이분들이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방법을 알았고 실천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실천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해요. 딱 하루 삼 분만 투자해 보세요. 귀 뒤, 배꼽, 입안. 이 세 군데만 꼼꼼히 챙겨도 일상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어르신 자신도 더 당당해지고 가족들의 표정도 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 사람 사이의 온기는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한 걸음만 내디디면 그 따뜻함이 먼저 다가와요. 칠십사 세 윤명자 어르신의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예전엔 손주가 온다고 하면 방에 숨어 계셨대요. 혹시나 가까이 오지 않을까봐, 불편해할까봐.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저의 강의를 듣고 딱 일주일만 실천해 보셨대요. 그런데 손주가 달라졌습니다.
할머니 냄새 좋아졌어요.
그 말 한마디에 윤 어르신은 한참을 웃으셨다고 해요. 그게 바로 사랑이죠. 사람들은 냄새보다 마음을 더 잘 기억합니다. 그 마음이 닿는 방식이 냄새라는 형태로 나타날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 마음을 정성껏 돌보는 일이에요. 그 출발이 바로 몸을 돌보는 작은 습관들입니다. 가족들도 변합니다. 어르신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느끼게 되면 태도부터 달라져요. 아, 우리 엄마가, 우리 아버지가 신경 쓰고 계시는구나. 그 인식 하나가 관계를 바꾸는 시작점이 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변화, 그게 바로 냄새예요. 없어지면 아무도 모르고 있으면 모두가 기억하게 되는 것. 그래서 더 조심스럽고 때론 민감한 문제지만 그만큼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지금 내 나이에 뭘 새로 하겠어? 이제 와서 뭘 바꾼다고 달라지겠어? 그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는 봐왔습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이 딱 그 작은 실천 하나로 가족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마음을 회복하고 삶의 온도를 바꿔낸 모습을요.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하루 삼 분, 물 한 잔, 깨끗한 수건 하나면 충분해요. 그게 바로 사랑을 다시 이어주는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 누구도 일부러 냄새를 풍기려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건 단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일 뿐입니다. 그러니 절대 부끄러워 마세요. 숨기려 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해오셨고 지금도 잘하고 계십니다.
요즘은 평균 수명도 늘어나고 칠십 대, 팔십 대는 이제 인생의 황금기라고 불릴 만큼 활기차고 자신감 넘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자신을 돌볼 줄 아는 어르신이 계세요. 체취 관리도 그 일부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그 첫걸음을 내디드신 겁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단 삼 분의 노력이 당신의 일상을 바꾸게 될 거예요. 가족이 먼저 다가오고 손주가 다시 무릎에 앉고 그 작은 변화들이 모여 더 따뜻한 하루를 만들어줄 겁니다. 그러니 이제 자신 있게 웃으세요. 당신은 사랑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말씀하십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게 이렇게 외로운 줄 몰랐어요. 하지만 외로움은 선택이 아니라 대처의 방식에서 달라지는 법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용기를 내어 조금만 내 몸을 아끼고 돌보는 데 시간을 쓰면 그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더 따뜻하게 돌아옵니다. 자신을 아껴야 타인의 사랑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주변 사람에게 요즘 뭔가 달라지셨네요? 라는 말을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표정이 밝아지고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무엇보다 스스로를 대하는 마음이 바뀌면 그건 고스란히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지거든요. 체취 관리라는 건 단순히 냄새를 없앤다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를 존중하고 내 삶의 질을 끌어올리는 일입니다. 그 변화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말씀하십니다. 이제서야 다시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혹시 영상 속에서 떠오른 사람이 있으신가요? 부모님일 수도 있고, 친척 어르신일 수도 있고, 혹은 미래의 내 모습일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혼자만 알고 있지 말고 한 번쯤 주변에 조심스럽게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엄마, 요즘 피곤하신가 봐요. 이런 영상 있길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의 말 한마디가 어르신의 남은 삶을 훨씬 따뜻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도 누군가에게 작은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당신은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노력하고 있다는 걸 그 누구보다도 당신 자신이 알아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서 오늘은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그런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도 변화는 시작됩니다. 혹시라도 몸이 조금 불편하다고 해서 사람을 피하거나 모임을 포기하지 마세요. 내가 가는 곳마다 공기가 환해지고 내가 웃는 순간 주변 사람들의 마음도 따뜻해진다면 그게 바로 당신이 가진 힘입니다. 몸에서 나는 향기가 아니라 내 안에서 퍼져나오는 자신감이 사람들을 다시 끌어오게 만들어요. 그리고 혹시 기억하시나요? 젊었을 적 누군가를 좋아하던 시절, 그 사람의 손 냄새, 옷 냄새, 샴푸 향기, 그 모든 게 다 기억 속에 남아있듯 지금의 당신도 누군가에겐 그런 존재일 수 있어요. 손주의 기억 속에 우리 할머니는 포근한 냄새가 났었어. 우리 할아버지는 언제나 정돈된 향이 났지. 그런 따뜻한 기억을 남겨주는 것, 그건 단순히 냄새를 없애는 게 아니라 사랑을 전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마무리로 다시 한번 다짐해 볼까요? 하루 삼 분, 귀 뒤, 배꼽, 입안, 그리고 햇빛 십 분, 물 한 잔, 따뜻한 말 한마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사랑받을 준비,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은 누군가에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향기를 기억하는 존재입니다. 어릴 적 엄마의 품에서 느꼈던 비누 냄새, 학교 앞 문방구에서 풍기던 종이 냄새, 첫사랑의 머리카락에서 나던 샴푸 향기까지. 시간이 지나도 향기는 추억으로 남아 우리를 웃게 하고 때로는 눈물 짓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나는 어떤 향기로 남을 수 있을까요? 당신의 손에서 나는 정성의 냄새, 매일 집을 돌보며 쌓인 따뜻한 향기, 그 모든 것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기억이 됩니다. 우리의 냄새는 곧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작은 관리가 단순한 위생을 넘어서 내 인생을 다시 정리하고 가족에게 따뜻한 기억을 전하는 아주 소중한 과정이 되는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당신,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제 한 가지만 약속해 볼까요? 내일 아침 양치할 때 혀도 한 번 더 닦고 귀 뒤도 조심스럽게 손끝으로 닦아보고 잠시 거실 창문을 열고 햇빛을 느껴보는 것. 그렇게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실천 하나가 당신의 오늘을 다르게 만들고 누군가의 미소를 이끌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나이가 들어간다는 건 무언가를 잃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사랑이 더해지는 시간입니다. 이제는 그 사랑을 당당하게 받을 시간입니다. 당신은 존재 자체로 이미 충분히 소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소중함을 지키기 위해 서로를 응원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도 지금 이 순간 누군가에게 아주 특별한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 작은 실천 하나로 그 특별함을 더 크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변화는 단지 어르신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젊은 세대도 중년 세대도 모두 언젠가는 이 과정을 겪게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이 그 변화의 흐름을 먼저 이해하고 준비한다면 그건 가족 전체가 더 따뜻해지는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 이제는 세대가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시대입니다. 요즘 아빠가 더 깔끔해지셨어. 우리 엄마 뭔가 더 생기 있어 보이셔. 이런 변화가 가족 대화의 시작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노인의 냄새가 아니라 돌봄의 향기, 배려의 향기로 바뀌는 거예요. 그 향기는 집안 구석구석에 퍼지고 가족 모두에게 오래도록 남는 추억이 됩니다. 또한 이건 건강과도 깊은 관련이 있어요. 몸을 돌보는 습관은 곧 내 건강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피부를 닦는 것, 입안을 정리하는 것, 물을 마시는 것, 창문을 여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단순한 루틴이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위한 자연스러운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표정에서, 말투에서, 그리고 당신의 향기에서 분명히 나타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멋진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시작된 변화가 오늘 하루를 바꾸고 이번 한 달을 바꾸고 앞으로의 삶 전체를 바꾸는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누구보다 사랑받아 마땅한 당신을 위해 당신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당신 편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따뜻하고 도움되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